아부를 잘하거나 칭찬만 하는 사람하고 있으면요, 처음에는 기분이 좋죠. 근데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믿을 수 없지 하면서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부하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쉽게 얻는 말하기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사람들은 직장 상사든 아니면 지인이든 주변 사람들이든 마음을 얻고 싶으면 아부를 잘하면 된다고 생각을 할지도 몰라요. 아부는 뭐 다른 말로 칭찬 혹은 칭찬할 거리가 하나도 없는데 일부러 칭찬을 만들어서 하는 것, 잘 보이려고 거짓을 하는 것, 아마 이런 것으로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부를 한다고 해서 정말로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직장에서 많은 부하 직원들도 만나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지만 어, 아부를 잘하고 칭찬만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신뢰를 얻기가 어렵죠. 음, 아부를 잘하거나 칭찬만 하는 사람하고 있으면요, 처음에는 기분이 좋죠. 근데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믿을 수 없지, 뭐, 뭐 맨날 하는 칭찬이니까 이러면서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이 언어의 기술을 배워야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공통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요. 겸손을 미덕으로 여기는 게 우리나라의 가장 기본적인 태도예요. 그래서 아무리 옆에서 칭찬을 하고 아부를 하고 어, 대단하다고 얘기를 해도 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 아직도 멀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서양 문화권에서는 감사합니다 그냥 그러고 마는데요. 우리나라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지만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요, 내심 기분은 좋은 게 인간이에요. 사실 누군가한테 칭찬을 들었을 때 진짜 부정하시나요? 아니에요. 진짜라고 내가 믿고 싶은 거죠. 그냥 겸손이 미덕이니까 겸손한 척을 하는 것 뿐이에요. 어, 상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하 직원이 상사를 칭찬을 하는 걸 사람들은 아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상사도요, 칭찬받고 싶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건 정말 칭찬인가 아부인가는 거기에 얼마나 팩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진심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얼마나 피드백이 들어가 있는지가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하 직원이 상사에게 칭찬을 했을 때 어, 겉으로는 아우 아니야 이러면서 부정할 거예요. 바로 이때 재부정의 말하기 화술을 사용을 하면 훨씬 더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재부정이란 상대방의 대답을 또 다시 부정한다는 얘기예요. 어, 마, 예를 들어서 상사에게 어우, 팀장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이번 분기 실적을 두 배로 만드시다니요. 이렇게 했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유, 내가 한 일이 아니지. 팀원들이 모두 똘똘 뭉쳐서 열심히 뛰어준 덕분에 가능한 일이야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상사는 혼자 내심, 그래, 내가 리더십이 있었으니까 그만한 성과가 낼 수 있었지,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순간을 놓치지 말고, 아유, 이런 겸손까지 갖추시니까 부하 직원이 믿고 따를 수밖에 없죠, 이러면 상사는 정말 마음속으로 정말 더 기뻐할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렇게 어, 상대방이 아유 겸손하면서 아니야 라고 했을 때 한 번 더 그 말을 부정하면서 칭찬을 했을 때 사람들은 그 말들을 기억을 합니다. 한 번 하는 것은 그냥 멘트, 그냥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 세 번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칭찬을 하게 됐을 때 그 사람이 진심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죠. 어, 이렇게 재부정의 말하는 기술을 잘 활용해서 상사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 그리고 내 편으로 만들어서 신뢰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게 굉장히 관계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만 연습하면요, 쉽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갖고 사람을 조작을 한다거나 통제를 하는데 사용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진심을 전달하는 방법으로 이런 재부정의 말하기 기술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